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생야전기현, 사야전기현, 살 때에는 온 힘을 다하여서 살고 죽을 때에도 온 힘을 다하여서 죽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전기, 모든 기틀입니다. 기틀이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생야전기현, 사야전기현, 살 때에는 모든 것을 다하여서 살고 죽을 때에는 남김없이 죽어야 한다. 바로 자유인의 경지를 노래한 벽암록의 한 구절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기틀, 모든 가능성, 모든 능력을 다 드러내고 산다는 것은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내가 가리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숨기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에 걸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그 자리에서 모든 기틀, 나의 모든 가능성, 나의 모든 능력을 다 하여서 삽니다. 그것이 힘을 바짝 주어가지고 사는 삶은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가 남김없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전기, 모든 기틀이 드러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김없이 그냥 드러나는 겁니다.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왜? 가릴 것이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숨길 것이 없고 가리워지는 것이 없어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렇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무슨 말이 될까요? 후회 없이 산다. 그리고 할 수 있는 것을 다 하고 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삶을 돌아보면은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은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할 수 있는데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많았습니다. 왜 할 수 없다고 생각했을까요? 그때는 제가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때에는 나 자신을 가리고 있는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다고 내 스스로 한계를 지어왔던 겁니다. 그래서 너는 할 수 있다. 그래도 나는 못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것이 다 할 수 있는 것이었어요. 그죠? 할 수 있는 것을 무엇인가가 가리고 무엇인가가 발목 잡았던 겁니다. 그래서 번뇌, 이것을 발목 잡는다. 그래서 묶는다. 그래서 묶을 결자를 쓰기도 하고 무엇을 가린다, 덮는다 해가지고 덮을 개자를 쓰기도 합니다. 복자, 엎는다. 그래서 복자를 쓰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번뇌였습니다. 그 번뇌는 어디서 왔을까요? 누가 그렇게 하라고 했을까요? 아닙니다. 내 스스로 사실은 그렇게 했습니다. 누가 나를 묶지 않았습니다. 나의 묶음을 풀어주십시오. 해탈시켜 주십시오. 이 물음에 누가 너를 묶었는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묶은 자를 찾아봅니다. 내 스스로가 묶었습니다. 내 스스로가 지금 무기력 속에 빠져 있습니다. 내 스스로가 지금 슬픔 속에 빠져 있습니다. 어쩌면은 슬픔이라는 계기를 이용해서 그 속으로 내가 도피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는 할 수 없다. 이 할 수 없다는 나의 한계 속으로 내가 도피하고 있는 삶. 그것이 번뇌 속의 삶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은 것, 나의 모든 기틀, 이것을 드러내지 않은 삶입니다. 살면서 모든 기틀을 드러내고 살아라. 힘주지 않고 온 능력을 다 써서 살아라. 자연스럽게 사는 삶. 그것이 우리들의 가장 이상적인 자유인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가리고 살고 있을까요? 나는 지금 할 수 있는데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내 발목을 잡고 있을까요? 무엇이 나를 가리고 덮고 보이지 않게 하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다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이유를 붙입니다. 내가 안 되는 이유를 붙입니다. 지난 삶을 돌아보면은 그 이유라는 것들이 모두 다 허망한 것이었어요.
말이 안 되는 이유였습니다. 그 당시 나에게만 말이 되는 얘기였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그 번뇌, 내 업에 내가 속았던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업이 나를 속는데 내가 끌려간 삶, 내가 할 수 있는데 못하는 삶입니다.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벗어나올 수 있습니다. 슬픔의 고리를 벗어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업이 슬픔을 핑계 삼아 그 속으로 빠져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고 중독성 물질에 빠져 있습니다. 술도 그렇고 담배도 그렇습니다. 내가 끊어야지 하면서도 안 끊고 있습니다. 누가 끊지 못하게 한 게 아닙니다. 그냥 나의 감각기관에, 나의 미각에, 나의 의식에 내 스스로가 맡긴 것입니다. 지난 내 업에 맡긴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없다고 착각해온 삶이 많았습니다. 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은 그런 일들이 할 수 있었는데 또 하고 싶었는데 스스로 못한다고 하여서 그것을 포기한 적이 한 번, 두 번이 아닙니다. 상당히 부끄럽습니다. 몰라서 그랬다고 핑계를 내세웁니다. 모르지 않았습니다. 하면 할 수 있는데 삶의 방향을 그쪽으로 틀지 않았을 뿐입니다. 생야전기현, 사야전기현, 그렇습니다. 온 가능성을 다 드러내고 삽니다. 모든 가능성을 드러내고 새로운 삶을 시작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새로움을 시작할 때는 어제의 모든 것에 끌리지 않고 살아갑니다. 바로 사야전기현, 새로운 몸으로 바꿀 때는 지금의 몸을 다 잊습니다. 어제까지 구애되지 않고 삽니다. 생야전기현, 사야전기현, 이 일을 시작할 때에는 모든 가능성을 남김없이 다 드러내고 쓰고 살고, 이 일을 마칠 때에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새로움을 도전하라. 바로 걸림없는 가르침의 말입니다. 할 수 있는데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바로 내 자신이 그렇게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기틀, 모든 가능성을 드러내고 사는, 살아서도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서도 항상 빛나고 모든 가능성을 드러내고 쓰고 사는 주인된 삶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